고통스럽지? 자자, 와보라고! 몸을 내놔라! 자자, 와보라고! 네가 텅 비었군. 비겁한 놈이군. 다 썩어버리겠다! 다음 사냥감은 저기 있군.
<laughs> 결국 가련한 짐승을 깨워버렸구나. 무모한 영혼들이여, 너희가 깨운 짐승은 내가 이 버림받은 땅에서 거둬들여서 세례를 베푼 존재이다. 짐승의 그릇에 인간의 힘을 담는 것으로 제삼의 존재를 도래시키고자 한 것이지. 그러나 짐승은 결국 짐승, 인간의 힘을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하더군. 이에 나는 거꾸로 인간의 그릇에 짐승의 힘을 담는 쪽으로 고개를 돌렸다. 바로 나 자신을 그릇으로 삼아서 말이지. 한편 나에 의해 개조된 이 가련한 실패작은 너희의 무모함에 대한 형벌로서 쓰기로 했다. 그래, 이 짐승은 실패작이다. 내가 저지른 우스꽝스러운 과오인 셈이다. 그러나 과연 너희에게 이 짐승을 비웃거나 동정할 자격이 있을까? 다가올 대재앙을 예견하지 못하고 눈을 감은 채 지내고 있는 너희가 <laughs> 자격이 있다고 한다면 너희의 힘으로 증명해보아라. 우선은 나의 허상으로 너희의 강함을 가늠해보도록 하지. 상대해주마, 무모한 영혼들이여.
거기 있었군.
<laughs> 과연 허상에 홀리지 않을 정도의 해안은 가지고 있는가 보구나. 그렇다면 좋다. 눈을 뜰 가능성이 있는 영혼이라면 굳이 이 자리에서 걷어갈 필요는 없겠지. 계속해서 내가 준비한 시련을, 저 가련한 짐승을 쓰러뜨려봐라. 이 정도 시련조차 극복해내지 못한다면 너희는 다가올 대재앙에서 결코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. 자, 눈을 떠라, 무모한 영혼들이여. 그래서 다가올 재앙을 마주보는 것이다. 그러지 않는다면 내 눈꺼풀 뒤의 암흑이 영원한 것으로 되리라.
겨우 이 정도였어?
난민들과의 불필요한 마찰은 피해야 한다. 구론 현장의 상황은 나도 모니터링하고 있었다. 갈바크톡스, 광인이기는 하지만 정말 천재적인 과학자임에는 분명하군. 설마 스컬킨을 모체로 해서 저런 변종을 만들어냈을 줄이야. 그나마 다행인 건 그가 만들어낸 변종이 실패작이었다는 점이다. 만일 그가 의도한 대로의 변종이 만들어졌다면 변종은 제삼의 힘을 가지게 됐을 테지. 누구도 당해내지 못했을 거야.
제삼의 힘?
그건 또 뭐지?
너는 아직 알 필요가 없는 정보다. 어쨌든 불완전한 존재라고는 해도 저 차원종이 위협적인 존재라는 건 틀림없는 사실이야. 지금 당장 손쓸 방법이 없다는 것도 사실이지. 저 차원종을 방치하면 조만간 완전히 각성해서 파괴 활동을 진행할 거다. 아무래도 비장의 카드를 꺼낼 때가 된 것 같군.